기술원은 도내 화상병 확산을 막기 위해 화상병균 월동처인 사과, 배나무의 궤양을 제거하는 사전 예방 중점 기간을 4월 30일까지 운영합니다. 지난 12월의 평균 기온이 2.4도로 평년 1.3도보다 높아 화상병균이 더 많이 생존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봄 이후 기온이 본격적으로 오르기 시작하면 병원균 확산이 우려됩니다. 이에 2월 중순부터 전년도 화상병이 발생한 안동 봉화와 도내 사과 주산지를 중심으로 도시군 합동 예찰반을 편성해 집중 예찰 활동을 실시합니다. 또 화상병 담당자 협의회를 갖고 농촌진흥청, 검역본부, 도원과 시군 간 신속하고 유기적인 방제 체계를 구축해 의심주 발견 시 사전 제거를 통해 완벽하게 차단한다는 방침입니다. 이와 함께 도내 17개 시군에 설치된 화상병 예측 정보 시스템을 통해 꽃 감염 위험과 병징 출현 예상일, 방제 적기를 농가에 제공합니다. 이어 도시군 합동 화상병 모의 상황 대응 훈련을 실시하고 화상병 발생에 대비한 공적 방제, 손실보상 표준 운영 절차를 정비해 신속한 방제와 보상 처리 기간 단축으로 농가 피해를 최소화할 예정입니다.